안녕하십니까. 사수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 사주 분석 주인공은 삼십 세 된 미혼 남성입니다. 친구분의 아드님이라고 하는데요. 이분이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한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좀처럼 생각지 않고 언제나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 아들의 사연 신청합니다. 아들 오 학년 때쯤 남편과 이혼하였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전교회장을 할 만큼 성격이 좋고 활발했나 봐요. 고등학교 때는 친할머니랑 살게 되었는데 공부는 잘하지 못했어도 말썽 없이 보냈대요. 군대도 착실히 갔다 오고 지금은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있으며 삼 년 사귄 여자친구도 있습니다. 언제쯤 결혼을 시켜야 할지 궁금해합니다. 키는 백팔십삼 정도, 좀 덩치가 크고 성격은 집에서는 말을 안 하는데 친구들과는 말도 잘하고 개그맨 기질이 있다 합니다. 지금은 엄마랑은 안 살고 아빠가 동거하던 여자랑 헤어지고 아들한테 들어와서 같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빠도 돈벌이는 한다고 합니다. 누나는 사 년 전 결혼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삼십 세고요. 올해 서른 살이 되는 나이입니다. 아주 좋은 나이죠. 그리고 미혼 남성이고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삼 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고 현재는 아버지와 같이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이혼하셔갖고 나가서 동거를 했다가 이제 헤어지고 아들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뭐 계속 같이 살 생각은 아니겠죠. 그리고 아드님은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결혼운이라든가 여러가지 직장운이라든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기사년 무진월 병오일 갑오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넷, 토기운이 셋, 그리고 금기운과 수기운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분의 사주를 딱 봤을 때 이분 사주도 그 한쪽으로 매우 치우쳐져 있잖아요. 지금 그 화기운하고 토기운이 매우 강하고요. 그리고 금기운하고 수기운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딱 보더라도 지금 비견겁재운이 너무 많고 인성운도 하나가 있으니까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잖아요. 그러면 한눈에 딱 볼 수 있는 것이, 아, 여기에 없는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용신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면 흘러가는 대운에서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에게 금기운과 수기운이 언제 들어오는지 한번 보세요. 삼십사 세 갑자대운 이후 말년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눈에 딱 보더라도, 아, 그러면 이 사람은 초년기보다, 젊었을 때보다는 중년 이후 말년까지의 운이 더 좋겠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인생을 반으로 딱 나눴을 때 전반기보다는 후반기가 좋겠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분이 이제 비견겁재가 네 개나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비견겁재가 전부 다 화기운으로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식신상관운이 세 개가 있습니다. 월지 포함해서 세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화기운이나 토기운이나 세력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비견겁재와 식신상관운이 강하면서 관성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이분은 직장 생활은 잘 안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전문직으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은 자존심이나 고집이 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에다가 또 화기운으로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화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나쁘게 그 사람 성격이 안 좋게 나타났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화를 잘 낸다든가 아니면은 화가 났을 때 무섭다든가 성격이 급하다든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짜증나죠. 우리가 사람을 사귀는데 그 사람이 자꾸 뭐 화를 낸다든가 뭐 성격이 급하다든가 이러면 상당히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아드님 같은 경우는 이런 성향이 있다 그럼 고쳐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 자체가 그 조직생활에서는 좀 튕겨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식신상관운이 강하잖아요. 식상운이. 그런데 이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토기운이 뭘 극하죠? 수기운을 극하죠. 그럼 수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이잖아요. 관성운이 직장운을 나타내는데 이 직장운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힘을 별로 못 쓰죠. 지금 여기 보시면 지장간에 보면 계수가 하나 있어요. 계수가 하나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노란색으로 된 토기운이 너무 강하니까 이 수기운이 힘을 못 쓰고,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서 보면은요, 서른네 세에서부터 이제 갑자대운 자수가 들어오긴 하는데 일지와 자오충으로 깨지죠. 그러니까 이분은 한 사십 대 초반 될 때까지 그 직장운에 해당하는 수기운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분 자체는 직장생활 자체가 별로 안 맞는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직장생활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내가 어떤 특정 전문 기술을 배워가지고 지금 당장은 직장에 다니더라도 그 얼마 후에 독립할 수 있다든가, 아니면은 그 딴 사람 신경 안 쓰고 그냥 나, 나, 내가 독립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직에 종사한다든가, 이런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른 살이 돼갖고 그 결혼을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결혼 적령기에 있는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사주는 가정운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남자 입장에서 가정운이라는 것은 자식하고 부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부인에 해당하는 것이 금기운이고요. 그리고 자식에 해당하는 것이 수기운입니다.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이 사주에. 그러니까 여자운도 약하고 자식운도 약하다고 봐야죠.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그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의 결혼운을 볼 때에는 흘러가는 대운을 잘 보셔야 돼요. 그 사람이 결혼하는 시기가 보통 이십 대, 삼십 대잖아요. 그럼 이십 대하고 삼십 대의 이성운이 좋아야 됩니다. 이때 이성운이 안 좋으면 결혼운은 대체적으로 안 좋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물네 살서부터 서른세 살까지 을축대운이죠. 축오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서른네 세에서부터 마흔삼 세까지 갑자대운이죠. 지지가 자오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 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럴 경우에 그 여자를 못 만난다는 게 아니라 그 여자를 만나더라도 생각처럼 연애가 생각처럼 잘 풀리지가 않고, 그리고 결혼을 했을 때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가정운이 안 좋다는 그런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그 사람의 운이 그렇다는 거지 내가 결과가 꼭 그렇게 나타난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결혼을 할 때 나하고 궁합이 잘 맞는 여자를 고르고, 그리고 결혼은 조금 늦게 하는 게 낫죠. 그런데 지금 일 년운을 보면은요, 일 년운이 서른두 살이 경자년이잖아요. 지지가 좌우충이란 말이에요. 서른세 세가 축오, 서른세 살이 축오 원진살이거든요. 그러면 서른네 살쯤에 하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사귀는 여자친구는 궁합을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궁합이 아주 좋다. 그러면은 내년쯤에 결혼하는 것도 괜찮지만 궁합이 썩 좋지 않다. 그랬을 경우에는 서른네 살, 서른네 살이나 서른다섯 살쯤에 결혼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의 월운을 보면은요, 올해 월운이 이제 일월달 계축월은 거의 끝났고 갑인월서부터 갑자월까지 이렇게 흘러가는데, 지금 보시면 십이월달 지지가 충하는 십이월달 갑자월, 그리고 천간이 충하는 시월달 임술월, 그리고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그 사월달 병진월하고 오월달 정사월, 유월달도 그렇고요. 지금 이 사주는 화기운하고 토기운이 기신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그리고 십이월달, 이때가 올해, 이때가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해가 무술년이잖아요. 이 무술년도 지금 토기운이 기신운이거든요. 그리고 이 술토도 딱 들어가면서 인오술로 반합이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기신인 화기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올해 일 년은 자체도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에 무슨 결혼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어떤 목돈을 어디 투자한다든가 이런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십 세 된 미혼 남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이분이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진로도 확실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봤을 때 이분이 재성운과 관성운이 없으니까 가정운이 약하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운이 그렇다는 것이고 그 결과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신의 사주를 분석받고, 아, 내가 가정운하고 가정, 여자운하고 자식운이 별로 안 좋구나. 그러면 그만큼 그 안 좋은 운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했을 때 부인을, 부인에게 더 배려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아끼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운은 그렇게 나왔는데 실제 결과는 좋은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